안녕하세요. 오늘은 생활영어 삼십이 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씬 백구십구입니다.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어떻게 읽죠? Hi, I am here to sign up for a membership. 이렇게 읽죠? Hi, I am here to sign up for a membership. 자, 안녕하세요. I'm here. 저 왔는데요. 이런 뜻이죠. I'm here. 저 여기란 뜻이에요. 여기. 여기 있습니다. 여기. 여기. 여기 이, 예, 있습니다. 즉, 저 여기 있습니다. 이것은 저 여기 왔는데요. 저 왔는데요. 우리도 이제 그 사, 어, 뭐 사러 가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등록할 때, 어, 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왔는데요. 이런 말 하잖아요. 그죠? 실례지만 저희 이것 때문에 왔는데요. I'm here to sign up for. 자, sign up for 아주 중요해요. 이거는요, 등록하다는 뜻이에요. 등록하다. 자, 우리 이 백구십구는요, 학원 등록에 관해서, 어, 주로 주제가 나오고 있어요. 학원 등록. 뭐, 학원이면은 뭐, 영어 학원도 있겠지만서도 많잖아요. 예, 어, 뭐, 체육, 어, 뭐, 그, 헬스장, 예, 어, 그런 등록이라든지 아니면 뭐 요리 수업이라든지 이런 거 뭐 피아노라든지 뭐 악기라든지 많잖아요. 아, 그것을, 어, 사용할 때, 에, 그런 데를 갖다가, 아, 등록을 하고 싶을 때 사용하시는 그런 표현입니다. 자, sign up는 아주 중요해요. 저는 어, 멤버십이라고 하죠. 멤버십, 멤버십을 등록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자, 회원 등록이죠. 멤버십은요. 회원 등록. 멤버십은 회원. 회원을 등록하기 위해서 여기 왔습니다. I'm here to sign up for a membership. 자, 골프 같은 것도 마찬가지죠. 마, 마찬가지죠. 회원 등록하기 위해서, 어, 왔습니다. I'm here to sign up for a membership. I'm here to sign up for a membership. 저 뭐 외국에 가시는 분들 뭐 꼭 뭐 유럽 아니어도 가까운 동남아시아 그쪽에서도 이렇게 회원제로, 어, 이렇게 뭐 골프를 치러 가시는 분들이 주위에 계시더라고요. 그러면은, 음, 뭐 이렇게 자주 가시는 분들은 회원을 하면은 아무래도 이제 편하시니까 그렇게 하시는 것 같은데요. 이런 표현을 쓸 수 있겠죠. 네. Sign up for a membership. Sign up for a membership. 꼭 뭐 이, 뭐 이거 뭐 골프라든지 이런 운동이 아니어도 뭐 회원제로는 다 할 수 있는 건 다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Sign up for a membership. 이렇게 회원에 등록하다. Sign up for a membership.
자, 다시 한번요. Hi, I'm here to sign up for a membership. Hi, I'm here to sign up for a membership. 회원에 등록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뭐 콘도라든지 이런 그 건물 같은 거 있죠. 어, 이렇게 일 년에 어, 우리가 이제 쓸 수 있는 거, 어, 뭐 몇 번 가서 쓰더라도 이렇게 회원에 등록해 놓으면 어, 좋은 경우도 있잖아요. 네, sign up for a membership. 그 다음요. Hi, I'm here to sign up for a yoga class. 자, 이거는 이제 sign up for 또 나왔죠. 어, sign up for a yoga class. 요가 클래스는 요가, 요가 클래스, 요가. 우리 아시죠? 요가 이렇게 하는 거 몸을 어, 구부리고 어, sign up for a yoga class. Sign up for a yoga class. 저 요가 클래스를 등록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자, 이거 지금 반복되는 이유가 있죠. 이 표현을 알아두라는 뜻이죠. Sign up for a piano class. Sign up for a piano class. 여기 이제 바꾸시면 되는 거예요. 이 부분을 피아노나 음, 여러분이 좋아하는 cooking class, cooking, 요리, cooking class. 좋아하시는 걸 집어넣으시면 되겠습니다. 핵심보다 sign up for를 알아두는 것이다. 네. 그 다음에 for beginners. 어, 왕, 초보자를 위해서, 왕초보를 위해서, 초보자들을 위한 요가 클래스를 등록하고 싶습니다. I am here to sign up for a yoga class for beginners. 이거 beginners는요, begin이 시작하다는 뜻이에요. 근데 B E G I N N E R S죠. 이제 요거는 이제 일반 사람들을 일반화시키기 위해서 만든 거군요. Beginner, beginner 그러면은요, 초보자. 시작하는 사람. 시작하는 사람이 다 초보자일 거 아니에요. 그죠? 예. 그래서 for beginners를 위해서 위한 요가 클래스를 등록하고 싶다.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중급반 같은 거나 고급반이면 요가 클래스의 강도가 엄청 셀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운동이 아니라 고통이죠. <laughs> 엄청 아플 거 아니에요. 예? 따라갈 수도 없거니와 어, 너무 아파서 몸이 예, 따라주질 않겠죠. 그러니까 일단 초보부터 시작해서 이제 자, 차근차근 올라가는 게 좋겠죠. 그래서 for beginners. 그다음요. Hi, I want to enroll in swimming classes. I want to enroll in. 자, enroll in이네요. enroll in은 뭐냐면요. 이것도 sign up와 같은 거예요. 등록하다. Hi, I want to enroll in swimming classes. 저는 수영 수업을 어, 등록하고 싶습니다. I want to in. 이제 읽으실 때는 I want to in까지 빨리 가셔야 돼요. 이렇게. I want to enroll in swimming classes. 이렇게 들리실 거예요. 한번 들어보세요. 어, 이거 엠피쓰리가 있으니까요. 네, 한번 들어보세요. 음원이 있으니까 I want to, I want to in 이렇게 I want to in, I want to in. 빨리 가더라고요. I want to enroll in swimming class. 물론 이렇게 하셔도 돼요. I want to in, I want to enroll in swimming class. 이게 틀린 건 아니에요. 근데 이제 더 빨리 하니까 여기 이렇게 붙이더라고요. 이렇게. 그래서 I want to enroll in swimming classes. I want to enroll in swimming classes. 이래도 되고요. I want to enroll in swimming classes. 자, 롤은요. 롤 케이크 있죠. 빵 중에 롤빵 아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옆으로 보면요. 이렇게 동그랗게 돼 있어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촉촉하죠. 이렇게 생겨가지고 이렇게 한때 어, 우리 부모님께서 <laughs> 여기 막 이렇게 문, 문양도 있죠. 어, 이렇게 해가지고 요즘 이거 어, 빵집에서 많이 팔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이거 이게 자르죠, 이렇게. 네. 여기다가 우리 부모님께서 옛날에 초를 갖다 이렇게 꽂아주시곤 했었어요. 근데 전 싫더라고요. 왜냐면 이게 케이크 아니니까. 그래서 왜 이걸, 왜 이거 여기다가 촛불을 켜냐고 하니까 이것도 케이크긴 케이크예요. <laughs> 롤 케이크니까 그렇죠. 그랬더니 그냥 크림, 그냥 케이크는 너무 크림이 많아서 먹다가 <laughs> 버리니까 그게 아까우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속도 안 좋고 케이크 많이 먹으면 막 설사하고 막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폭신폭신하니까 어, 거기에 설사하거나 뭐 이렇게 어 막 크림이 너무 많아서 배탈이 안 나니까 이걸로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한때 그렇게 했는데 그 요즘은 안 그러시더라고요. 또 케이크를 하시더라고요. 예. 아무튼 그 추억이 생각이 나네요. I want to, I want to enroll in swimming classes. 저는 수영 수업을 등록하고 싶습니다. 빨리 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I want to enroll in swimming classes. I want to in, I want to in. in까지 여기까지 읽으시고 enroll in swimming classes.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롤은 장부라는 뜻인데요. 원래 이 롤이 이러한 롤케이크의 롤이 이렇게, 이게 구르다. 이죠. 이렇게 구르다라는 뜻도 있고요. 이렇게, 이렇게 굴, 이게 굴리게끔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돼 있잖아요. 어, 그런 뜻도 있고 장부라는 뜻도 있어서 옛날에는 수영 수업이라든지 무슨 수업을 들으면 이렇게 장부에다 기록을 했대요. 그래서 뭐 둘둘둘둘 말았겠죠. 옛날에는 종이가 귀하던 시절이었는데 뭐 양피지라든지 아니면 뭐 이렇게 말아서 쓰는 걸로 이렇게 둘둘둘둘 말았대요. 그래서 하여간 롤이 장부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 다음 백구십구 했으니까 이백으로 가겠습니다. 예. 자, 보시면요. I am interested in gymnastics classes 이렇게 했네요. I am interested in 뭐예요? Be interested in이요. 어디에 어디에 관심이 있다.
저는 어디 어디에 관심이 있습니다. 근데 gymnastics라고 했죠. Gymnastics class. 여기 보시면요. 체조 수업에 관심이 있다고 나와 있어요. Gymnastics. 자, 이 단어가 좀 어려워요. 우리 근데 알아요. Gym 뭐죠? Gym. 뭐예요? Gym. 체, 체육관이죠? Gym. 물론 gymnasium 이렇게 되겠죠. Gymnasium. 네, gymnasium. 네. 자, gymnasium. Gymnasium 이렇게 되네요. Gymnasium. 네. 그래서 여기가 어, 체육관의 뜻이에요. Gym, 네이, 네이. A 발음이에요. 여기 A 발음이 A예요. 그래서 네이, 네이 이렇게 인 거죠. 그 발음 기호가 네이, 요것만 쓴 거예요. 네이, 그 다음에 Z. 이건 Z예요. Z. 에스아이는 Z, um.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gymnasium, Z, Z, um, Z, Z 발음이에요. Z 발음. 여기 Z 발음. 그래서 gymnasium, gymnasium 이게 체육관이에요. 그러면 gymnastics는 뭐예요? 이거는 체조. Gymnastics, gymnastics. 체조요. 음, 그래서 이게 그 gymnastics가 이건 에 발음이에요. 여기서는요. 체조는요. 에. 그래서 중요하다는 뜻이고 gymnastics가 이게 체조예요. 체조. 우리 체조 선수들 있죠? 네, 체조 선수들. 이번에 그 도쿄올림픽 때 그, 그 땄잖아요. 동메달. 예. 여서정 선수요. 그죠? 예. 그래서 어, 이 gymnastics, gymnastics 어, 이 체조 선수는요. 여기를 이용해 가지고 gym 여기까지 똑같아요. Gym, nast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건 체조 선수. 아, 이거는 재밌었죠. 체조 도쿄올림픽 gymnast, gymnast 이게 되겠네요. Gymnast, gymnast. 앞에 액센트가 있겠네요. Gymnast. 이거는 gymnastics. 여기에 액센트가 있겠네요. Gymnastics. 이건 gymnast, gymnast. 체조 선수예요. Gymnast, gymnastics. 다 연결되어 있는 거죠. 이거는 뭐예요? Gymnasium, gymnasium. 체육관. Gym이 다 들어간다는 거. Gymnastic, gym, gymnasium, gymnastics, gymnast, gymnast. 체조 선수, gymnast, gymnast. 자꾸 입에다 붙이세요. 다시 한번 따라 볼까요? Gymnasium, Gymnasium, 체육관, gymnasium. 이거는요, 체조는요, gymnastics. S까지 붙이셔야 돼요. 예. Gymnastics, gymnastics. 체조 선수는요, gymnast, gymnast, gymnast. 예, 잘하셨어요. You did a great job. 자, I'm interested in gymnastics classes. 체조 수업을, 수업에 관심이 있습니다. 아, 예. 체조에 <laughs> 관심이 있다니. <laughs> 몸이 안 따라줄 것 같은데, 저는요. <laughs> 자, 그 다음에요. I have been interested in martial arts. 자, martial art 있어요. 우리 여기에 보면은 무술이라고 해요. 무술. 무술. Martial arts. 어, 그러면 요 martial에 대해서 좀 알, 알아야 된다면 무자에 해당하는 거고요. arts는 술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러면 뭐냐면요. 싸움의, 무술의, 싸움의, 전쟁의, 뭐 이런 martial. 형용사예요. arts는요, 예술이란 뜻도 있지만 기교, 기술 이런 뜻도 있어요. 싸움을 할 수 있는 기술. 기술. 뭐 물론 테크놀로지처럼 산업기술도 있지만요. 그런 거 말고 또 이렇게 싸움할 때 어떻게 잘 이렇게 잘 싸워서 이기냐. 아, 이런 것도 기술이죠. 그래서 martial art면 무술이에요. 무술. Martial arts. 그래서 I have been interested in martial arts. 저는 무술에 관심이 쭉 있어 왔습니다. 저, 여, 여러분 보세요. Have been 피피죠. 현재죠. 현재 비도 현재 완료죠. 여기 have been 현재 완료 수동태예요. Have been 피피 현재 완료. 즉 과거부터 현재까지 계속 어, 관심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 사람은요. 왜냐하면 여기 been 있잖아요. 이게 과거 분사죠. 그죠? 이게 과거 분사인 건 아시죠? 왜 과거 분사입니까? 비, 비, 비동사 아니, 비동사 중에서 현재 아니죠. 현재는 am are is잖아요. am are is가 현재고, 현재고, 과거는 뭐예요? 두 개. Was, were. 이건 과거예요. 그 다음 과거 분사 뭐예요? 이거죠. Been. 그러니까 과거 분사죠. 현재, 현재형, 과거, 과거형, 과거 분사형. 현재, 과거, 과거 분사. 이거는 뭐 기본 세트로 외우셔야 돼요. 그러면 이게 과거 분사예요. Have 플러스 피피, have 플러스 과거 분사는 현재 완료라고 해요. 이거를 두 개를 싸잡아가지고 이렇게 싸잡아서 현재 완료라고 해요. 현재 완료. 자, 그러면 현재는 뭐예요? 이게 현재죠. have가. 현재형이잖아요. 완료는 뭐예요? 과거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와가지고 지금도 어, 완료가 되어 있다. 완료가 되어 있다. 이렇게도 해석되고요. 계속해서 되어가고 있다. 이래도 완료라고 해요. 일단 나는 무술에 관심이 쭉 있어 왔다. 지금도 있다. 이게 현재 완료예요. 지금도 관심이 있다라는 게 중요해요. 어떤 관심이 과거에 있었는데 그 관심이 사라지지 않고 내가 영어를 너무 하고 싶었던 마음이 지금도 있어서 지금도 공부한다. 그러면 이런 용법으로 쓰는 거예요. 어떻게? I have been studied. 나는 쭉 공부해 왔습니다. English. I am studied English. 이렇게 해야 되겠죠. 여기는 interest in 대신에 studied English. 저는 영어를 쭉 공부해 왔습니다. 그 말은요. 지금도 공부합니다. <laughs> 과거부터 지금까지 공부 중입니다. 이런 뜻이에요. 몇십 년 또는 몇 년 동안 계속 하는 거예요. 몇 년이 아니어도 몇 달 동안 계속. 다 상관없어요. When do you have taekwondo class? 당신은 태권도 클래스를 언제 갖고 있나요? 즉 태권도 클래스 언제죠? When do you have taekwondo class? When do you have taekwondo class? 당신은 태권도 클래스가 언제 있나요? 저 언제 태권도 클래스 있죠? 몇 시에? 네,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Can I get more information about yoga programs? Can I get? 자, get 중요하죠. 더 많은 정보를, information을 get, 얻을 수 있을까요? 받을 수 있을까요? 제가 can I get 아주 중요한 표현이에요. Can I get more information? 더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을까요? About yoga 프로그램에 대해서. Yoga programs 하나가 아니기 때문에 s를 붙인 거예요. 대해서 더 많은 information, 액센트가 여기 있습니다. information에 대해서 get 얻을 수 있을까요? 예. 자, 그러면 자, 어, 우리 퀴즈로 넘어갈게요. 자, 다음에 들어갈 단어는 무엇일까요? 여러분, 제가 요가 프로그램에 대한 정보를 더 얻을 수 있을까요? 뭐라고 했어요? Can I blank more information about yoga programs? Can I 더 얻다, 얻다, 받다. 제가 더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을까요? 우리 그런 말 해죠. 어, 어, 우리 그 제가 영어 수업을 좀 등록하고 싶거든요. 더 많은 어, 정보를 좀 얻을 수 있을까요? 영어에 대해서 얻을 수 있을까요? 뭐예요? 그죠? 한 단어, 아주 중요한 단어죠. 평범하지만 평범하지 않은 <laughs> 이 단어 한번 넣어보세요. 예, 여기다가 예, 넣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 너무나 고생하셨습니다. 아, 행복하게 아, 잘 지내세요. 건강하게요. You did a great job, everyone. I'll see you absolutely next time. Bye.